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듀라입니다. 최근 K-팝에는 보이즈 플래닛, 피크타임, 소년 판타지 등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데뷔를 하게 되면 그동안 응원해줬던 팬덤과 함께 시작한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서바이벌 오디션 참가자들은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단기간에 놀라운 실력의 발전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이런 경쟁에서 탈락한 참가자들이 모두 잊혀지는 것은 아니죠. 비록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탈락했지만 이후 더 많은 인기를 얻어 성공적인 데뷔를 한 참가자들은 누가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트리플에스 김유연. 최근 트리플에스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유연은 작년 엠비씨 서바이벌 오디션 방과후 설렘에 참가했던 인기 참가자였죠. 이목을 확 끌어당기는 비주얼과 이화여대 학생이라는 점이 많은 화제를 모았는데요. 하지만 늦은 연습생 시작으로 인해 부족했던 실력이 발목을 잡았는지 정말 아쉽게 데뷔조의 한 등수가 모자란 팔 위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몰고 다니던 참가자였기에 많은 시청자들이 충격을 받기도 했었죠. 그러나 유연이는 최종 탈락 소감으로 방과후 설렘 덕분에 좀 유명해져서 짜릿했습니다 라는 굉장히 쿨한 소감으로 한 번 더 화제를 모으며 자신의 스타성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다시 학교에 복학을 했다거나 아이돌을 준비하고 있다는 등 여러 소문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트리플에스의 멤버로 공개되며 많은 케이팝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죠. 당시 방과후 설렘에 함께했던 지우도 이 사실을 전혀 몰랐는지 유연이의 합류가 발표되자 깜짝 놀라는 모습이 영상에 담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유연이는 트리플에스의 첫 유닛인 Acid Angel from Asia로 데뷔하여 타이틀곡 Generation을 통해 방과후 설렘 때와는 다른 실력을 보여주었죠. 이 노래를 통해 트리플에스의 노래를 알리게 된 유연이는 올해 트리플에스의 새로운 Dimension을 통해 도입부를 멋지게 들려주기도 했는데요. 트리플에스에는 유연이뿐만 아니라 방과후 설렘의 티저 모델이자 아쉽게 탈락했던 지우, 걸스플래닛의 인기 일본인 참가자 코토네, 예쁜 대만 참가자 니엔까지 많은 서바이벌 오디션 경력자들이 있죠. 아직 코토네와 니엔은 데뷔 전이지만 유연이와 지우처럼 서바이벌 오디션 당시보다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더보이즈. 매년 각종 시상식에서 상을 받고 월드투어를 진행하는 보이그룹 더보이즈. 전원 센터돌이라고 할 만큼 멤버 전원이 멋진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노래, 퍼포먼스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더보이즈 멤버들이 서바이벌 오디션에 나간다고 하면 밸런스 붕괴가 아니냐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나 더보이즈에도 서바이벌 오디션 탈락이라는 아픈 경험을 한 멤버들이 있죠. 먼저 더보이즈의 메인 보컬인 케빈은 에스비에스 케이팝스타의 마지막 시즌인 케이팝스타 시즌 식 더 라스트 찬스에 참가했었죠. 이 시즌은 다른 시즌과는 다르게 소속사 연습생이나 데뷔한 가수도 참가할 수 있어서 굉장히 경쟁이 치열했던 시즌이었는데요. 당시 연습생도 아닌 일반인 문영서라는 이름으로 참가한 케빈은 감미로운 보컬과 밴쿠버 훈남으로 불리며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아쉽게도 본선 삼 라운드에서 탈락했었습니다. 그리고 프로듀스 백일 시즌투에 참가한 멤버도 있었는데요. 바로 더보이즈의 상큼한 아기돼지 주학년입니다.
주학년은 방송이 방영되기 전부터 상한 뽀뽀남으로 불리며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이끌었는데요. 그래서 첫 순위는 사 위로 시작했지만 초반 적응 불량과 한 번의 악마의 편집으로 인해 결국 순위가 계속 떨어지며 최종화에서 탈락하게 되었죠. 많은 팬들이 주학년의 탈락을 아쉬워했지만 결국 더보이즈로 데뷔하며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있지 류진. 제이와이피에서 놀라운 데뷔를 보여주고 계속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 있지. 그 중에서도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류진은 있지에서도 주로 센터에 서며 있지의 무대를 이끌어나가는 멤버인데요. 그런데 이런 류진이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탈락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가 않죠. 류진은 데뷔 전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한 믹스나인에 참가했었는데요. 엄청난 춤 실력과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믹스나인이 방영되는 내내 여자부 부동의 일 위였었죠. 계속 일 위만 했는데 탈락하게 된 것은 믹스나인이란 프로그램이 여자부와 남자부로 나뉘어 있었는데 최종 남녀팀 성대결에서 이긴 팀만 데뷔를 시키기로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믹스나인에서 여자부가 패배하며 류진은 제이와이피로 돌아와야 했던 것이죠. 하지만 믹스나인은 데뷔 약속을 지키지 않아 승리했던 남자부는 데뷔하지 못했는데요. 제이와이피로 돌아온 류진은 있지로 데뷔하게 되며 케이팝 대표 걸그룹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르세라핌 허윤진. 르세라핌의 윤진이도 과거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탈락의 아픔을 겪었는데요. 윤진이는 르세라핌의 채원이와 사쿠라도 참가했었던 프로듀스 사십팔의 인기 참가자 중 한 명이었죠. 큰 키와 예쁜 비주얼, 그리고 멋진 보컬 실력까지 겸비하고 있어 중간에 데뷔 순위권까지 들어갈 정도로 많은 인기를 받았지만 엠넷식 악마의 편집으로 인해 순위가 하락하며 결국 최종 탈락을 하게 된 참가자였습니다. 윤진이는 이후 아이돌의 꿈을 접고 미국으로 돌아가 대학교에 들어갈 준비를 했다는데요. 그 와중에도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윤진이의 매력을 알아본 소속사들이 연락을 했다고 하죠. 그러나 연습생 생활을 회의를 느껴 모두 거절하던 윤진이는 하이브가 솔직한 이야기와 나의 욕심을 말한다는 르세라핌의 컨셉을 듣고 다시 꿈을 위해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진이는 르세라핌으로 놀라운 데뷔와 활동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자작곡도 벌써 세 곡이나 들려주며 자신의 능력을 들려주는 중인데요. 아픈 시간이 있었던 만큼 윤진이가 르세라핌에서 더 밝게 빛나게 될 것 같습니다. 채연, 채령자매. 아이즈원의 깃털이자 솔로로 돌아온 채연이와 있지의 솜털 채령이 두 사람은 자매인데요. 걸그룹 중에서 춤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채연과 채령이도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진 멤버들입니다. 심지어 두 개의 프로그램에 함께 나왔었죠. 채연과 채령 자매의 첫 서바이벌 오디션은 에스비에스의 케이팝스타 시즌 쓰리인데요. 완전체라는 그룹명으로 참가한 두 자매는 어린 나이에도 놀라운 춤 실력을 선보이며 많은 인기를 얻게 되었죠. 두 자매는 아쉽게 탑텐 진입에는 실패했지만 제이와이피로 함께 입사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제이와이피에서도 채연이와 채령이는 서바이벌 오디션을 함께 치러야 했습니다. 바로 트와이스 멤버를 뽑았던 제이와이피의 서바이벌 오디션 식스틴이죠. 하지만 식스틴에서도 채연이와 채령이는 결국 탈락하게 되었고 채연이는 동생 채령이를 제이와이피에 남겨두고 다른 소속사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소속사로 옮긴 채연이가 하게 된 것은 또다시 서바이벌 오디션이었는데요. 바로 아이즈원을 탄생시킨 프로듀스 사십팔이었죠. 채연이는 멋진 춤 실력을 선보이며 아이즈원으로 데뷔했지만 채령이는 여전히 제이와이피에 남아 자신의 실력을 키워갔습니다. 그리고 채령이도 있지로 데뷔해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죠. 아이즈원 활동이 종료되고 솔로 가수로 데뷔한 채연이는 오는 사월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한다고 하는데요. 채연이가 이번에는 어떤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이들 전소연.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 찾아낸 빛나는 별들 중에서 아이들의 소연이가 빠지면 섭섭하죠. 엠넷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시리즈의 첫 번째인 프로듀스 백일에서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소연이는 프로듀스 백일 탈락 후 언프리티 랩스타 쓰리에 참가하여 프로 래퍼들 못지않은 실력으로 또 한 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습니다. 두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결과만 보자면 소연이는 탈락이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 소연이는 스스로의 실력을 증명한 것이었는데요. 이후 아이들로 데뷔한 소연이는 데뷔부터 아이들의 프로듀싱을 맡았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서바이벌 오디션으로 증명한 실력이 진짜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소연이는 아이들 멤버들과 함께 신드롬을 보여준 톰보이와 파격을 보여준 누드로 엄청난 한 해를 보냈죠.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로서 평가받던 소연이는 작년 방영했던 엠비씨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방과후 설렘과 곧 방영을 시작할 소년 판타지에서 평가를 하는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비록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탈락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매력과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탈락 이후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것을 증명한 아이돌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서바이벌 오디션 시스템은 잔인하지만 그 안에서 기회를 얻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연습생들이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더욱 빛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과 참가자가 있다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또한 저희 두유람에서는 케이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